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어떻게 된 거지? 내 몸 안에 불덩이가 온몸에 힘을 솟아나게 하는 것 같아. 지금이라면 이길 수 있을지도.
한꺼번에 덤벼! 응? 피했어!
응? 야! 이겼어. 우와, 대박! 나도 할단 한다고! 사실 나 엄청 센 거 아니야? 아, 참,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장비 아저씨!
내 고기.
아, 갑자기 힘이 빠지네.
이걸 어쩐다냐? 술 안 마시겠다는 약속도 어기고 서주성도 빼앗겼으니.
그러게 제가 그렇게 말렸는데.
우리를 잡으러 온 건가? 대체 누구지?
찾았다! 저기다!
조표! 그렇군. 조표놈이 내게 맞은 일에 앙심을 품고 여포에게 서주성을 공격하게 한 거냐? 멍청한 여포놈이야 뭐 시키는 대로 왔을 뿐이겠지만.
하하하! 무식한 나라도 위급 상황이 되니 머리가 돌아가긴 하나 보군! 바로 맞췄다! 오늘 너도 내가 맞은 만큼 혼날 줄 알아라!
너 조표! 박살을 내주마!
잡아라!
허허, 참. 기령놈 한 번 도망을 치더니 이제는 숨어서 나오지를 않는군요.
시간을 오래 끌수록 우리가 힘들어진다는 걸 저쪽에서 알고 있는 모양이구나. 이를 어쩐다.
형님,
아니,
장비야, 서주성은 어떡하고 네가 여기는 어떻게?
그게 실은...
제가 대신 말씀드릴게요.
서주성을 여포에게 빼앗겨! 형님께서 그렇게 당부했는데도 술을 마셨다고!
죄송합니다. 저를 죽여주십시오.
오냐, 소원대로 해주마!
어떡하지? 관우 아저씨가 정말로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말려야 하는데 몸이 얼어붙어서 움직이지 않아.
관우야.